SRA 성경낭독 및 강해 마태복음 18장 2부 형제의 범죄에 대한 처리와 교회의 권세라는 제목입니다. 마태복음 18장 15절부터 20절까지 낭독합니다. 네 형제가 죄를 범하거든 가서 너와 그 사람과만 상대하여 권고하라. 만일 들으면 네가 네 형제를 얻은 것이요, 만일 듣지 않거든 한두 사람을 데리고 가서 두세 증인의 입으로 말마다 증참케 하라. 만일 그들의 말도 듣지 않거든 교회에 말하고, 교회의 말도 듣지 않거든 이방인과 세리와 같이 여기라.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무엇이든지 너희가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무엇이든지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진실로 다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에 두 사람이 땅에서 합심하여 무엇이든지 구하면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께서 저희를 위하여 이루게 하시리라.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는 나도 그들 중에 있느니라. 아멘. 핵심을 정리합니다. 18장 전반부에서 천국에서 큰 자는 어린아이와 같이 낮추어 겸손한 자를 말씀하시며 성도들 간의 섬기는 모습을 교훈하셨습니다. 이제 후반부에서 형제의 범죄에 대한 처리와 용서의 중요성에 대해 가르치십니다. 15절에서 예수님은 형제가 죄를 범하거든 너와 그 사람과만 상대하여 권고하고 만일 들으면 한 형제를 얻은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여기서 형제는 마태복음 12장 13절에서 말씀하신 것처럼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자를 말함으로 교회의 성도를 말하는 것입니다. 권고한다는 것은 우리말로는 타이르며 권한다는 뜻이나 원어인 엘렌코는 죄를 깨닫게 하다는 뜻입니다. 또 이 원어는 책망하다, 꾸짖다라는 뜻으로 사용되었습니다. 결국 형제의 범죄를 묵과하지 말고 자신의 죄를 깨달을 수 있도록 엄히 책망하며 회개하게 해야 함을 가르치는 것입니다. 너와 그 사람과만 상대한다는 것은 1대1로 비밀리에 하여 상대의 인격 손상을 최대한 없게 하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만일 1대1의 권고를 듣지 않으면 한두 사람을 데리고 가 두세 증인의 입으로 말마다 증참하라고 하십니다.
이는 신명기 19장 15절의 범죄에 대해 두세 증인의 확증을 통해서만 정죄할 수 있는 율법을 말씀하신 것이며, 증참한다는 것은 증인을 세운다는 법정 용어입니다. 그러나 17절에서 이들의 말조차 듣지 않으면 교회에 말하고 교회의 말도 듣지 않으면 이방인과 세리와 같이 여기라고 하십니다. 이렇게 1대1 두세 사람 교회의 단계를 거치는 것은 마지막까지 형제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회개의 기회를 주고 끝까지 거부하는 자에게는 정당한 징계를 하기 위한 배려인 것입니다. 당시에 가시적인 교회가 아직 성립되지 않은 시기이나 본문에서 교회인 에클레시아를 사용한 것으로 보아 예수님을 따르는 믿는 자들에 대한 실의를 말씀하신 것이며 세워질 교회를 염두에 두고 가르치신 것으로 보입니다. 이방인과 세리와 같이 여기라는 것은 한 공동체 밖의 사람을 의미하며 출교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18절에 너희가 무엇이든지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무엇이든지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고 하십니다. 이는 마태복음 16장 19절에서 베드로에게 하셨던 말씀을 이제 복수로 너희들이 되어 제자들과 교회에 매는 것, 즉 금하는 것과 푸는 것, 즉 허락하는 곳에 권세를 주어 천국문의 닫음과 열림, 그리고 이를 위한 교회의 권징의 권세를 부여하시는 것입니다. 19절에서 너희 중 두 사람이 합심하여 무엇이든지 구하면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께서 너희들을 위하여 이루게 하시리라고 말씀하시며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는 나도 그들 중에 있으리라고 말씀하십니다. 번역에는 만일이라는 접속사가 빠져 있어 만일 두 사람이 합심하여 구한다면 이라는 뜻이 되며, 합심한다는 것은 서로 뜻을 같이 하여라는 말이며, 무엇이든지는 일, 사건, 논쟁 등을 의미하여 권징을 위해 한마음으로 드리는 기도가 필요함을 의미합니다. 또한 예수님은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는 나도 그들 중에 있다고 말씀하시어 그리스도가 교회의 중심임을 강조하십니다. 두세 사람은 소수의 사람을 말하는 관용적 표현이며, 모인다는 것은 쉬나고라는 단어에서 나온 말로 그냥 모이는 것이 아니라 한 목적을 가지고 모인다는 의미로 예배를 위한 모임에 사용되었습니다.
내 이름으로는 예수님 이름 안에서 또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나아가기 위해 모인 믿음의 모임을 말하며 이 믿음의 모임에 예수님이 함께 하실 것임을 약속하는 것입니다. 이는 마태복음 28장 20절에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는 말씀과 동일합니다. 예수님은 과거나 현재나 미래나 변함없이 교회의 머리로서 성도들이 모인 곳에는 언제나 그곳에 함께 하시며, 그러므로 예수님이 함께 하시는 교회는 천국문의 열쇠를 가진 권세와 세상을 이길 수 있는 승리의 권세와 권징의 권세, 축복의 권세, 회복의 권세, 부활의 권세가 함께하는 성도들의 모임이 되는 것입니다.